자, 의자에 바르게 앉은 상태로 마찬가지로 어깨뼈의 뒤로 모음, 아래로 내림, 유지. 자, 반대손을 올려주시고, 자, 그립을 유지하신 상태로, 자, 잡고 있는 손은 안쪽으로 잡아당겨 주시고 그립을 잡고 있는 손은 바깥쪽으로 대항력에서 싸워주시고 그 상태에서 시선을 그림과 같이 돌려주신 상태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면서 저항에 조금 더 대항해 주시고 숨을 내쉬면서 힘을 빼시고 다시 숨을 들여 마시면서 팔은 바깥쪽으로 내쉬면서 힘을 빼주시고, 자, 한 번만 더 숨 들여 마시면서 다시 내쉬면서 돌아오시고, 이제는 반대 방향으로 저항력을 만들어 주시고 다시 시선을 반대쪽으로 숨 들여 마시면서 대항해 주시고 내쉬면서 힘 빼주시고 다시 숨 들여 마시면서 저항 내쉬면서 힘 빼주시고 마지막 숨 들여 마시면서 저항 내쉬면서 힘 빼시고, 요번에는 반대손으로 아래 방향으로 눌러주시겠습니다. 또 숨 들여 마시면서 고개 내쉬면서 힘 빼주시고 다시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만 더 숨 들여 마시고 내쉬고 이제 마지막으로 손을 위에다 두시고 아래 방향으로 저항, 숨 들여 마시면서 내쉬면서 힘 빼시고 다시 둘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힘 빼시고 마지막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힘 빼시고 이와 같이 다방면적인 저항을 호흡과 시선을 이용하셔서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